여기는 grass market인데 grass는 그 저기 뭐, 뭐 잔디도 되지만 이게 풀 같은 것도 grass잖아요. 그러니까 grass market이 grass를 파는 곳이 아니고 grass를 먹고 사는 소, 소 판매장. 여기가 이제 그 시장이었는데 옛날에 방금 제일 처음에 The Last Drop이라는 마지막 한 방울, 그게 스카치 위스키 마지막 한 방울을 얘기하는 건데 어, 여기가 이제 뭘로 유명하냐면 이 스코틀랜드의 public places 이런 데는 다 무슨 자리였냐면 옛날에 공개 처형을 하던 곳이래요. 어제 walking tour 했거든요. 많이 배웠어요. 근데 공개 처형을 하는 걸 쇼라고 얘기하더라고요. Execution show를 이런 창문에서 보는 거예요. 여기에서. 그러면서 이걸 즐겨 보는 거죠. 이걸 잘 볼 수 있는 데가 이제 이런 창문들 저기에서 보는 건데 저런 이제 The Last Drop이라든가 뭐 이런 스카치 위스키 있죠. 그거 마지막으로 한 모금 쫙 이제 독주 들이키고 처형이 되는 거야. 이제 처형하는 거를 이 창문에서 내려다보면서 막 환호하고 막 예, 그랬던 거를 아, 상상 안 하고 싶은데 <laughs> 하여튼 그랬던 곳이래요. 참 아름다운 곳인 것 같은데 이런 데가 전부 다 그런 공개 처형 장소고 음, 어제 또 이제 여기서 처형 당했다가 coffin 관에다가 이제 넣고 이동을 하던 도중에 막 울퉁불퉁하고 막 이러니까 이렇게 막 움직였을 거 아니에요. 흔들렸을 거 아니에요. 그러다 깨내 가지고 완전히 죽지 않고 다시 깨어나서 다시 한 이십오 년을 더 살은 어떤 그런 사람 얘기도 듣고 이랬어요. 여기가 아무튼 grass market이에요. 아, 덥다. 맥주 한잔 하러 가야 되겠다. <laughs> 너무 힘들어. 제가 묵고 있는 그 호스텔이 옛날에 jail, 감옥이었대요. 그래서 그런지 뭐 거기만이 아니라 이 에딘버러 전체가 뭐 스코틀랜드 여기저기가 전부 다 ghost story로 굉장히 유명해요. <laughs> 그래서 ghost 어, 투어도 있고 언더그라운드 투어도 있고 지하에 막 으시으시한 것들이 많다고. 그래서 그런 ghost tour 한번 가려고 그러는데 그 생각을 하다가 자서 그러는지 가위 눌려 가지고요. Help, help 도와달라고 help. 근데 이게 목구멍에서 안 나오는 거 있죠. 그래 가지고 너무 괴롭게 겨우 잠이 들었는데 아침에 여섯 시에 누가 또 일어나 가지고 바스락바스락 하면서 제가 시계를 봤거든요. 여섯 시부터 여섯 시 사십오 분까지 바스락거리더라고요, 짐을. 아, 저 같으면, 아니 다른 여행객들도 대부분 생각이 있는 여행객들은 짐을 몰래 가지고 나가요. 그 전날 준비해 놨다가. 가지고 나가서 정리는 그 밖에서 하거든요. 다 자니까. 근데 와, 정말 개념 없는. 그래서 아무튼 잠을 거의 못 자고 나와서 돌아다니는데 에딘버러 Castle 가려고 온라인으로 티켓 사려고 그러니까 오늘은 다 sold out이고 내일 가야 될 것 같고. 아, 너무 피곤하다. <laughs> 네, 힘드네요.